감사합니다.
아라바라왈라스크레베 바라라바바 세르비 오라다라바벨 슈라바라바라반다라베 세르비 바라다라바바 사르비 바라다라바 아라바레벤다라바볼라스크레비 바란다라바볼라스크레비 바란다라바볼라스크레비 바란다라바바수 아라바라반다라바바리어레라바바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줄이고 낮추사 마침내 복을 주기 위해서, 겸손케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잘 나가면 여기 없습니다. 감사해야 돼. 하나님이 책임져요. 남들은 저렇게 잘 나가는데, 저렇게 열심히 사는데 다 그게 빛 좋은 개살구예요. 개살구. 필요 없어 그런 거. 빛 좋은 개살구다. 하나님께 맡기면요, 필요하면 일도 주고요. 그 사람에게 무익하면은 그냥 쉬라 그래. 감사해. 아버지 마음이야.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 불렀어요. 교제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친밀함을 나누고요. 먹고 마시기 위해 불렀어요. 우리를 소처럼요, 나귀처럼 등골 빠지게 일 시키려고 부른 게 아니에요. 악인들이 번성하든지 말든지 신경 끄고 화내지도 말고 불평하지도 말고, 저들은 자기 길 갑니다. 저 사람들 자기 길을 가요. 그래서 주님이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게 하고 그랬어요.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음란한 자는 그대로 음란하고, 의도인은 그대로 그렇게 살고, 그런 얘기예요.
아라바라야라야라바볼라스르비 바라라야라야라야라바바 스라와라라라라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아라바라야라라바바리야르 바라라야라야라바바
의로운 자는 더 의로워질 것이요, 거룩한 자는 더욱 거룩해질 것이요, 더욱 정결케 될 것이고, 악인은 더욱 악해질 것이다. 악인은 악인의 길로 갈 것이다. 너희는 너희 길을 가라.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를지어다. 아멘. 주의 감사해. 신경 꺼라. 어라미타 헤드라바야라라카 너 바르디게 템라케라발카. 거룩한 것을 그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마라. 원치 않은 자에게 주지 마. 너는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아들의 히트라메. 길을 가면서도요, 주님과 대화해야 돼요. 주님께 사정을 아뢰고요, 여쭙고요. 그럼 자연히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영이 점점 점점 더 활성화돼요. 주여 힘듭니다. 주여 이런 건, 이런 부분은 어려워요. 다 주님한테 얘기해요. 그게 기도입니다.
옆에 보혜사 성령님이 계셔요. 그분하고 대화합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왜 나에게 묻지 않느냐? 왜 나에게 맡기지 않느냐? 주님은 그러셨어요. 너희는 주여 주여 하면서 어찌하여 나의 명한 것을 행치 아니하느냐? 성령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항상 옆에 있는데도 너희는 어찌하여 묻지 않느냐? 내게 어찌하여 맡기지 않느냐? 어찌하여 네 사정을 아뢰지 않느냐? 어찌하여 너 혼자 끙끙 앓느냐? 슬퍼하느냐? 내가 옆에 있는데 어찌하여 나의 도움을 청하지 않느냐? 내가 네 옆에 있단다. 네 소리 듣지 않는 것 같아도 내가 다 듣고 있어. 내가 다 듣고 있어. 네 옆에 있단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보호하고 있고 지켜주고 있다. 내가 너를 먹여주고 입혀주고 있어요. 염려하지 마라. 공중 나는 새를 보라. 심지도 뿌리지도 않는데 내가 먹이지 않느냐? 내 귀한 아들, 내 사랑하는 딸, 내가 너를 어찌 책망하겠느냐? 낙심하지 마라. 내가 너를 책망하지 않노라. 낙심하지 마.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아멘.
내 품에 머물라. 내가 너를 나무라지 않노라.
아멘.
일 못한다고, 일머리 없다고 나무라지 않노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네 아버지다. 당당하라.
아멘.
너는 내, 내 딸이야. 내 아들이야.
아멘.
항상 나를 생각하라. 내가 네 옆에 있다.
아멘.
내가 네 옆에 있다.
아멘.
아무도 너를 해할 수 없다.
아멘.
내가 너를 위해 죽었어.
아멘.
이 사실을 결코 잊지 말지어다.
아멘.
니멜하르마다디 둘라카. 나에게 항상 질문하라. 기도는 기도는 쉬지 않고 하는 거야. 나에게 대화, 대화하자. 사는 게 힘드냐? 내가 나에게 짐을 넘겨라.
아멘.
지혜가 부족하냐? 내가 지혜를 주리라.
아멘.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노라. 내가 너로 깨닫게 해주리라. 나는 너를 믿는데 어찌하여 너는 나를 믿지 못하느냐?
슬퍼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 부모는 너를 버릴지라도, 세상 부모는 너를 잊을지라도, 너를 떠날지라도, 너를 이해해 주지 못할지라도 나는 너를 이해하노라. 나는 너를 버리지 않노라. 떠나지 않노라. 나는 너를 거부하지 않노라. 나에게 오라. 나에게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쉼을 얻으리라. 쉼을 얻으리라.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할렐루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여 내게 오라. 내게 오라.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희는 누가 뭐래도 내 아들이다. 내 아들이야. 내 딸이야. 내가 너를 택했어. 주여, 주여, 주여. 세상 사람들이 볼 때 키가 작든지 뚱뚱하든지 못생기든지 못 배웠든지 가진 게 없든지 신분이 천하든지 너는 우주에서 가장 존귀한 내 자녀다.
아멘.
내 자녀야.
아멘.
당당하라.
아멘.
내가 너와 함께한다.
아멘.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아멘.
어디로 가든지 함께한다.
아멘.
너를 떠나지 않노라.
아멘.
너를 연단하고 훈련시킨다.
아멘.
내가 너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줄이고 낮추는 것이다.
아멘. 아버지라바바 스보아리아바바 스리와리아라바바 스리와리아라와리아스그로와리아리라와리에스 아라바라바나라바바 스리와리아나라라라바 스리와리아나라바바 스리비와라나라바베스 아라바라바나라바바 스크리바리아라바바 스리바리아라바 스리바바 디리리라바리아라바바스
내가 너를 훈련하기 위해 고난의 풀무에서 불렀다. 낙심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나의 섭리를 깨달을지어다.
아멘.
나는 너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는 네 하나님이 네 아버지다.
아멘.
너희는
아라바라바리아라와리아라바바라스크라바라바나라바바 이리리바바 스리비와라나라바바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너를 변화시켜 주리라. 나에게 맡겨라.
아멘. 아멘.
나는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든다. 내가 마음을 만드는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바꿔주리라.
아멘.
맡겨. 계속 기도하라.
아멘.
나는 돌덩어리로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든다. 마음을 창조한 하나님이다. 나에게 구해 필요한 모든 것 너를 변화시켜 주리라. 네 성품도 네 인격도 네 성향도 내가 변화시켜 주리라.
아멘.
나를 믿고 나를 의지하고 너 자신을 나에게 온전히 드려라.
아멘.
산제사로
아멘.
끊임없이 드려라.
아멘.
날마다 순간마다 나에게 드리고 나에게 너를 바쳐라.
아멘.
네 생명을 바쳐라. 너 자신을 나에게 맡겨라. 네 운명을 맡겨라. 삶 전체를 나에게 투신하라. 던져라. 내가 너를 책임지리라. 내가 너를 책임질 것이다.
아멘.
예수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주여 주여 하면서 어찌하여 나의 말을 행치 아니하느냐. 성령님은요 똑같이 질문합니다. 어찌하여 내게 묻지 않느냐, 맡기지 않느냐, 아뢰지 않느냐, 도움을 청하지 않느냐. 내가 다 듣고 있는데, 내가 다 듣고 있는데 왜 너는 내가 옆에 없는 것처럼 행동하느냐, 왜 절망하느냐, 내가 옆에 있는데 왜 절망하느냐. 이나라 하이미디 하라디아드라 시자르메라라마다. 이 세상에요 우리를 천한 신분으로 보내셨어요. 훈련하기 위해. 감사해요.
아멘.
우리 돌아갈 때는요 회복됩니다.
아멘.
돌아가면은 왕 같은 제사장의 신분을 되찾습니다.
아멘.
본향으로 돌아오면요 우리 신분이 회복돼요.
아멘.
하나님 보좌 옆에 앉게 돼요.
아멘.
기대하라.
아멘.
감사하라.
아멘.
어다 했는 메세테라 멜로.
내가 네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노라. 눈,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었다.
아멘.
내가 네 영안을 열어주고 깨달음의 문을 열어주노라.
아멘. 아멘.
감사하라. 사랑하라.
아멘.
기뻐하라.
아멘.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노래하라. 찬양하라.
아멘.
로피테 토마타지 니나칸데 사지아트라나가야 아리 디베 슈베테레벨랄랄로. 남의 눈치 보고 살지 말라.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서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예요. 너희는 모든 걸 가진 자야. 이 땅에서 아무것도 없는, 없는 자 같죠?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아멘.
왜냐하면 우리 안에 예수님 계셔요.
아멘.
우리 안에 성령님 계셔요.
아멘.
끝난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 거예요.
아멘.
예수님 있으면 끝이야.
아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누가 깨달으리요? 이제 철이 들어야 돼요. 이제요. 이제 철이 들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알아야 돼. 우리를 일부러 낮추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별 볼일 없게 하십니다. 그게 복이야. 그게. 세상적으로 잘 나가면요, 여기 있지도 않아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우리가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아멘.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사실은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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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 부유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아멘. 아멘.
주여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입을 것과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공중 나는 새를 보라. 길쌈도 안 하고 심지도 않은데 내가 다 먹여주고 입혀주지 않느냐.
아멘.
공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뇨.
아멘.
믿음이 적은 자들아.
아멘.
믿음이 적은 자들아. 감사드립니다. 영안은, 영안을 뜨고 보면은 자기는 굉장히 존귀한 자예요. 우리 모두는 존귀한 자입니다.
아멘.
드레시타누마 카디아라 우가라데게디 이테라바라라 드가쉐드 아는마. 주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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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는요, 내가 벌어먹는 것 같은데 아버지가 다 벌어먹이는 거예요.
아멘.
오지랖들이 넓어. 너나 신경 써라. 네가 말하되 헤레 헤레대로로. 아, 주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백만 분지 일이라도 알면은요 인간 변합니다.
아멘.
주님이 진짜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를 정말 모래 하늘만큼이라도 알면은요 뒤집어져요.
아멘. 아멘.
깨달을지어다.
아멘.
철 좀 들자. 철 좀.
아멘.
철을 좀 들자.
아멘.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생각하고요, 얼마나 끔찍히 사랑하고요. 쥐면 꺼질랴, 불면 날아가랴. 스스로 너희 자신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하라. 주님이 함께하는 자가 귀한 자고요.
아멘.
주님이 함께하는 자가요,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사람이요, 우리의 가치는 그릇에 무엇을 담았는가로 결정됩니다.
아멘.
그릇이 아무리 이쁘고 아무리 아름답고 아무리 귀해도요, 그 내용물로 인하여서 결정이 나요.
아멘.
우리가 우리 안에 주님을 모시고 있는지, 사탄을 모시고 있는지, 자아의 우상을 모시고 있는지. 우리가 몸이 아프고요, 몸이 아프고요, 별 볼 일 없고요, 모아놓은 재산도 없고 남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내세울 게 없고요. 그게 복이다. 그게. 그게 복이야.
아멘. 아멘.
그게 복이에요.
아멘.
나이 먹어서 늙어서 소망이 없다고 할 그때가 복이야. 그게 그게 복이야.
아멘.
주여, 우리가 만일 지금요 건강하고 날아다니고 세상적으로 잘 나가면 여기 없어요. 밑에 메텔라카지가 들어있어요. 자기 안에서요 소망을 발견하지 않는 그자가 복이다.
아멘.
그자가 복이야.
아멘.
오네베 노멜레멘데 헨다카니알라 사티알라 헤드라헤다키아데 디세페라마라라. 나는 왜 이렇게 키가 작아요? 나는 왜 이렇게 얼굴이 왜 이렇게 별 볼 일 없어요? 네가 복이다. 네가.
아멘.
그게 복인지 모르고 아유 감사하라. 네가 잘 나갔으면 하나님 오지도 않아요. 님 성격에.
아멘.
주여 사랑합니다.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공중 새를 보라. 심지도 거두지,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는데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뇨. 주님이 기르는 거야.
아멘. 아멘.
부모님이 먹여주는 것 같죠? 그 부모님도 주님이 먹이는 거야.
아멘.
겸손하라. 감사드려요. 자, 우리는 행복한 자입니다. 행복한 자야.
아멘.
감사한 자야.
아멘.
이 마지막 때 우리 불러준 걸 감사해야 돼요.
아멘.
불러준 거 감사해야 돼.
아멘.
예수 피로 알게 하신 걸 감사해야 돼요.
아멘.
우리 같은 자를 마지막에 불러주신 거 감사하죠.
아멘.
예수 피 아래로 우리를 불러 모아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배부르면 발로 찹니다. 주님을요. 여수룬이 살찜에 나를 찾도다. 인간이 그래요. 감사하라. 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어요. 오늘 승리했습니다.
아멘.
오늘 금요일이라서요. 주님이 특별히 특별 메시지 주셨어요.
아멘.
감사합니다. 깨닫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시다 우리.
아멘.
자, 수고하시고 내일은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새벽 기도도 없고요. 각자 하고 하고요. 다니엘 기도에도 각자 드리셔야 돼요. 저희는 오전 아홉 시 예배 때요. 뵙겠습니다. 이제 부활절이 다가옵니다. 수난주일이 다가와요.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고요. 우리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감사합시다. 수고했습니다. 일본에 문 닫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듣는 귀와 깨닫는 마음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